잠깐만. 그, 그, 그 있지. 수능만만.
네.
그러니까는 이번 주 일요일부터 한 강씩 요약해오면 되는데, 만약에 안 풀려 있으면 문제까지 다 풀어와. 결석한 애들은 안 풀려 있는 것도 있을 거 아니야. 뭔 말인지 알겠냐? 그러니까 이번 주 일요일에는 그거 가정법만 나가면 끝난다.
응.
그게 몇 강이냐, 가정법이.
뭔가 마지막이었을 것 같아.
응.
아닌데? 칠 강이네. 그 칠 강에 조동사와 가정법 파트만 예습해 오시면 돼요. 나머지는 다 나갔어, 우리 이미. 뭔 말인지 알겠냐?
Yes.
그러니까는 그거 단체 그 톡방에 보내는 숙제에 그거 안, 안 써줄 거야. 몇 강 요약해오라고. 왜냐면은 이번 주 일요일부터 일 회차니까는 그 내가 아까 준 프린트에 일 회, 이 회, 삼 회차 있지. 그거 기준으로 요약해오면 되는 거잖아. 뭔 말인지 이해돼? 그 프린트에 옆에 보면은 날, 그러니까 우리 며칠 날 이거 요약 다 끝낼 수 있겠냐? 십이 강까지니까.
이십 일, 이월 이십 일.
이월 이십 일. 뭔 말인지 아냐? 그때면 다 끝내줘야 된다.
네.
이해했어?
그냥 일 강부터 순서대로 하면 되죠.
어, 순서대로. 일, 이, 삼, 사, 오 이렇게. 우리, 어이. 이게 마지막 문법책이라고 생각하면 돼. 니네 수능 들어가기 전에. 어이. 그리고 일 학기가 끝나면은, 그러니까 여름방학은 짧으니까는 사실상 의미가 없잖아.
네.
그리고 그 뭐지? 일 학기 끝나면은 이제 애들이 많이 빠지거든. 왜냐면은 최저나 수능으로 쓸 거 아니면 애들이 다 학원을 많이 그만두는데 그 이후로는 그냥 계속 수능 준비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.
네.
내신 준비 안 해. 이 학기는 재수할 거 아니면은 <laughs> 어이.
음.
재수로 수시 쓸 거 아니면은 그 소용이 없기 때문에 어이. 그래서 얼마 안 남았어. 우리가 지날, 지낼 날들이.
아이고. 헐랭. 아이고.
이 학기 때는 공부 못 해, 사실.
맞아.
무슨 자소서 쓰고 뭐 한다고 하면서 애들 학원 다녀도 못 빠지고, 예, 그러나, 그리느라고. 그동안 잘 해봅시다, 친구들.